부부는 법적으로 서로에게 부양 의무가 있으므로 남편이 경제적인 무능력자라면 아내는 남편을 부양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번 사례처럼 남편의 경제적인 무능력이 불성실, 무책임으로 인한 것이라면 민법이 정한 이혼 사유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남편이 적성에 맞는 직업을 찾길 권합니다. 명절날 화투놀이처럼 일시적인 오락 정도라면 도박죄로 처벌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례처럼 아내의 치료를 위한 보험금까지 도박자금으로 사용하는 상습 도박은 형법 제이백사십육 조에 따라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가족은 모든 행복의 근원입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